설봉 스님이 상당을 하여 대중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밥통 옆에 앉아서 굶어 죽은 이가 수두룩하고 큰 호수 물가에 앉아서 목말라 죽은 이가 수두룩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현사 스님이 있다가 밥통 안에서 굶어 죽은 이가 수두룩하고 물속에 앉아서 목말라 죽은 이가 수두룩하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우문선사는 말하기를 온 몸이 그대로 밥이요, 온 몸이 그대로 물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밖에서 구할 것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로 이미 그 안에 다 구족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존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모든 중생들을 살펴보니 모두 여래의 지혜와 덕상을 갖추어 있다고 하셨습니다. 부처는 이미 우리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진리를 찾는다고 바깥으로 부처를 구하고 하느님을 찾고 신을 구하 헤매면서 아무리 매달려 봐도 거기에는 진정한 진리가 없고 오직 정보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종문 입자는 불시가진이라, 저 문을 통해서 들어온 바깥의 것은 나의 집안의 보배가 아니다 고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은 동안거 결제일입니다. 그리고 우리 송광사에서는 산철에도 금강살림을 계속해 오고 있었으며 삼 일 후 지장제에는 회향을 하게 됩니다. 그 회향일에는 선망부모의 영가와 조고 조상의 영가와 인연 있는 영가들을 위해서 천도제를 지냅니다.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형상이 있는 우리들도 제도하기가 쉽지 않은데 형상 없는 저 영가들을 과연 어떻게 제도할 것입니까? 그리고 이미 죽은 형상 없는 영혼은 그렇게 제도한다 하더라도 아직 태어나지 않은 미래 영가는 어떻게 제도할 것입니까? 한 생각 일어났다 사라지는 것이 허망하다면은 아직 한 생각 일어나기 그 전도 또한 허망할 것입니다. 그 이치를 영가들에게 전해주려고 금강경 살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강경에 말씀하시기를 무릇 존재하는 모든 상이 다 허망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허망한 망상 분별만 허망한 것이 아니라 부처님과 부처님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같은 최상의 그런 진리 또한 모두 이 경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보안 원각경 보현보살장에 보면은 일체 중생의 갖가지 환화가 모두 여래의 원각 묘심에서 원만히 깨달은 미묘한 그 마음 가운데서 생겨난다고 했습니다.
그러한 원각 묘심에서 생겨난 그 환화는 그 헛개비 같은 그 형상이 없는 실체가 없는 그 환화는 도대체 어디로 갑니까? 지금 저 바깥에 산천에 떨어지고 있는 모든 낙엽들은 다시 대지 뿌리로 돌아가듯이 생겨난 것은 반드시 본래의 그 자리로 돌아가게 마련입니다. 환화란 것은 실체가 없기 때문에 생겨난 것도 아니고 사라져도 사라진 것이 아니며 연기하며 존재하는 그대로가 바로 불생불멸입니다. 나고 죽고 가고 오는 상이 그대로 원각 묘심인 것입니다. 영가만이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바로 여기 있는 우리 대중들도 또한 그렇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들이 여기에서 쓰고 있는 것이 그것은 바로 더하거나 붙일 것도 없고 덜어내거나 뺄 것도 없는 것입니다. 무엇을 더 구하려고 하는 것은 병이 됩니다. 더구나 덜어내려고 하는 것은 그것도 또한 병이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고 멍하니 가만히 있는 그런 무기에 빠진 그런 불감증으로는 불난집과 같은 타오르는 배고픔과 목마름의 기가를 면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세상은 그야말로 불난집과 같습니다. 그래서 법화경에 보면은 삼계가 유여화택이라고 했습니다. 이 삼계가 바로 불난집과 같다고 했습니다. 우리 인류들이 그 발달한 문명의 이기를 남용한 덕분에 그런 기후변화가 일어나고 지구온난화로 그런 기후변화가 일어나서 지구 양극의 얼음이 녹아나고 그런 기후는 고르지 못해서 지금 세계의 곡창지대는 흉년이 들었고, 우리가 사는 이 지역도 조계산 주변도 지금 가뭄이 극심해서 주암호의 바닥이 벌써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 간의 갈등이 일어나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많은 이들이 희생되었으며 가까운 대만 해협에도 긴장이 고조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한반도에도 남북한 간의 미사일을 서로 몇 탑씩 주고 받았습니다. 이태원에서만 귀신 노름을 하다가 사고를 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온 세상이 실체 없는 그런 유령 노릇을, 그런 유령 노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삼계의 하택, 그 불안 속에서 오늘 우리 대중은 사바세계의 시끄러운 외연에 끌리지 않고 이렇게 편안하게 안거를 하게 됩니다. 헛것처럼 실체가 없는 안팎의 대상에 흔들리지 말고 모든 대상들의 안팎이 둘이 아닌 그 실체를 바로 살피는 그런 안거가 되도록 합시다. 이번 겨울 동안에는 운문 스님이 말씀하셨듯이 온몸이 그대로 밥이요, 온몸이 그대로 물이다고 하신 이 지극한 처방을 들고 그런 가운데서 배고프면 밥 먹고 목마르면 물 마시면서 행주자와 언제 어디서든지 성성하면서도 적적하고 적적하면서도 성성한 가운데 정진하도록 합시다. 그리해서 우리 대중들이 수행한 그 선정의 힘으로 이 혼돈의 요란한 세상을 안정시키고 떠도는 영가들을 모두 제자리를 찾아 헤매지 않도록 제도합시다.
그것은 우리 대중들이 모두 밥 한 톨 먹지 않고도 배부르고 입술을 적시지 않고도 갈증을 멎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제대로 밥값을 하고 제대로 물값도 치르면서 삼보와 시방의 단을 시주와 이 세상의 여러 은혜에 보답하도록 합시다. 사대 신중 무가부이님 양념 공화를 불긍포다. 유상신중 무상신이요 무명노상 열반로로다. 사대 신중에 무가부하니 우리의 이 지수화풍 사대로 된 이 고기살과 같은 이 몸뚱 안에 그 한량없는 보배가 있으니 양념공화를 불긍포다. 저 아지랑이와 헛꽃 같은 그런 것이라 하더라도 그것을 던져버리지 말아라. 그것이 실체 없는 것이라고 해서 던져버리지 말아라. 유상신 중에 무상신이요, 형상이 있는 몸 가운데 형상이 없는 몸이요, 무명노상의 열반노로다. 우리가 무명업장 이렇게 살아가는 그대로가 바로 한 생각 돌이키면은 나고 죽음이 없는 열반의 길이 될 것입니다.
이번 겨울난거는 이렇게 불난집 같은 이 삼계 속에서 우리는 안거를 하면서 우리 대중들이 그 수행 정진하신 그 공덕으로 이 세상을 두루 편안하도록 그렇게 열심히 정진하도록 합시다.